기억났어?
기억났어? 도준이 뱃속에 있을 때 여기 온 거 기억났어? 어?
에?
엄마 여기서 코 골고 잤었어. 기억나?
그때 자리도 여기 어딘데?
맞아.
도준아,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기억나? 여기 왔던 거?
<laughs> 어휴.
어휴.
엄마한테.
엄마가 맛있는 거. 엄마 맛있는 거.
<laughs> 조금만 앙.
먹어, 먹어.
조금씩 옳지. 도준아. <laughs> 도준아. 최고! 우와, 돌 주웠다.
우와, 도준이 돌 던졌다. 휘.
우! 여치 안녕?
사랑한다.
<laughs> 어? 어디 갔어?
엄마.
또 넣어줘, 꽃. 마지막 꽃까지 넣어줘봐. 이야, 최고! 최고!
같이.
이것도 같이? 우와!
보여, 보여.
꿍깡 하면은 사장님이 어떻게 해? <laughs> 꿍깡꿍깡해?
응.
다시 해봐. 꿍깡꿍깡 어떻게 해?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우, 최고!
응.
간질 간질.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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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봐봐.
어. 어. 우와. 이. 소라게. 오.
와, 야, 더다.
맘마.
사장님, 맘마 주세요.
화장실 맘마 주세요.
도준아, 맘마 먹으려면 그거 치는 거 아니야?
네.
뱉어. 뱉어. 다 먹었어? 전복? 아, 해봐. 어, 전복이 입에 있다. <laughs> 뱉어.
아이고, 아이고. 아, 쏘리.
한 바퀴. 나왔다.
전복을 껌처럼 씹는 아기다. 아!
누구 먹나?
누가 먹나?
마라, 이리 와봐 해봐.
맞아. 이리 와봐.
나랑 놀자 해봐.
마라, 마라, 이리 와봐.
맞아. 이리 와봐.
음.
도준이랑 놀자.
도전랑 보자.
말이 못 듣나 봐, 아직 멀어서.
도준아, 까치 잡으러 가자. 어? 저기 있다. 저기, 도준아. 까치 저기 있다. 까치한테 뛰어가자.
그렇지. 까치야.
까치야, 놀자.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날아가.
힘 날아갔어. 바람에.
바람에.
야! <laughs> 도준이 맛있어? 그거랑 이제 뭐 먹을 거야?
한잔 우유 먹어.
우유 먹어. <laughs> 맞아. 우유 먹자.
도준이 우유 줄게. 우유 줄게. 우유 튄 거야?
응. 도준아, 이게 무슨 우유야?
한잔 넣어.
신선한 우유. 이게 뭐해? 세수해? <laughs>
뭐 하는 거야?
뭐라고 한다고?
사장님, 땀부터 엄마랑 나눠 먹어.
헉, 엄마랑 나눠 먹어? 전복죽? 그래. 사장님이 그러면 뽀까뽀까 해가지고 전복죽 주겠네? 조준이 전복죽 좋아? 전복죽이 좋아? 고등어가 좋아?
자전거.
고등어?
한 개다 먹어.
삼치도 먹어?
답이다. 최고. 먹고 먹고.
뜨거워? 그럼 좀 더 식힐까? 그래도 오물오물 해봐. 맛있다.
아빠가 물 받아.
아빠가 물 받아. 도준이는 아직 못 먹어. 도준이는 더 줘?
나도.
뭐?
둘.
귤? 귤 하나만 더 줄까?
예.
우와!
아타, 아타.
<laughs>
목에, 목에.
에, 무게, 무게.
도준이 tum방tum방 마음대로 놀아.
와.
목고지.
물고기 있어?
응.
물고기 잡아봐. <laughs> 우와, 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우와!
맞아줘.
맞아줘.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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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좋아.
엄청 빨라. 포세이돈이다, 포세이돈.
그래, 키워줘.
얼굴에 튀겼어. 세수해. <laughs> 엄마도
엄마도 해결해.
엄마도 돼.
세수해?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청소해주세요. 살살. 옳지. 다음 사람 위해서 청소해요.
엄마한테.
도준이 운다.
해주는데.
거미가 온다. 거미, 거미, 거미. 운다. 도준이가 운다.
엄마한테.
에이, 도준이도 운다. 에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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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도준이 멋지다. 안녕 해봐.
도준아, 엄마한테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이제 비행기 보여?
비행기 보이면 최고 해줘라 그래.
비행기 최고 해봐, 도준아.
공기캐로.
손가락도 해야지. 최고 손가락.
최고 해.
맞아.
우와, 최고.
우와, 최고.
다 먹어.
<laughs> 나 여기 어디야?
할머니 집.
할머니 집? 아닌데. 우리 집.
어디 집 오고.
응, 도준이 집에 도착. 잘 잤어?
도준이 할머니 집 가고 싶어요.
네.
<laughs> 도준이 할머니 집 가고 싶어요?
응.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할머니.
큰할머니? 귤도 안 땄으면서 <laughs> 큰할머니? 에?